자, 어디 가서 맞고 살라나 아니다.
맞고 다니는데?
괜찮음 님들.
아!
아, 꺼지라고 좀. 니 죽으면 안 된디.
에! 에! <laughs> 오, 씨발!
쇼쌤 뒤질라고.
빵! 쇼쌤! 야, 이쪽에 합류할게.
쇼쌤이다.
어, 이거 뭐야? 나가! 쇼쌤 나가!
한 명이 세 명이 되는 기적.
<laughs>
잠시만.
오, 야야야야, 잠시만, 아니야!
알론소는 끄었는데 그게 문제가 아닌 것 같다.
아!
난다. 빠지겠지, 빠지겠지.
됐어, 와서. 아, 씨발, 완성했대. 됐다. 지렸다, 딜 개잘 들어갔고.
투컷, 투컷, 더블 컷, 더블 컷.
새끼들아!
Last, last, last.
한파! 와, 야, 먹고. 뭐야, 얘.
매그를 펠레 그냥? 아!
아, 씨발. 오케이, bye.
니 살아야 된디.
<laughs> 오케이, bye.
살았다.
아! 아! Flag, 씨발, flag! 씨발! <laughs>
끝나지 않는군요.
더 까왔다.
궁 개잘 들어감.
Wow, shit! Fuck you!
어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? 이게 멋이난가? 미친년아. 야, 너 혼자 들어 뭐 어쩌게? 원클! 아! 아, 절로 갈까?
고민할 시간에 닭 먹어.
골목길 감. 오, 야, 야, 옆에!
어.
아, 씨발, 안 맞네, 이게.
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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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!
어. 수초 조심, 수초 조심.
아, 문 나왔어, 숫자 빗나갔어. 야, <laughs> 이게 무슨 일이야. 유키? 그 와중에 유키? 이건. 야, 가, 가, 가! 나타포! 가라!
오야, 뭐야, 나 딜. 나도 펌프해야 돼, 유키야.
내가 막아줄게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아, 이거 씨발, 좆됐다. 샀다. 샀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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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샀다! 샀다!
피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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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쳐.
아, 안 맞다. 어, 니도 뒤 않게. 안까 가지마. 안까 너라. 같이 놀아, 안까야. 우후! 진짜 퍼킹 니나맨. 어, 뭐야. 야, 자꾸 빠져야 돼. 아래쪽 위키 들어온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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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온다, 온다.
소리 좀 내지 마. 헤이즈 묶을게. 됐다! 됐다! 됐다!
나이스.
됐다! 됐다! 야, 헤이즈 죽여! 헤이즈 확킬! 헤이즈 확킬 죽어! 니 빠져! 니 빠져! 니 빠져! 헐? 아, 맞다. 진짜 위클리제 존나 아프긴 하네. 씨발. 아, 시셀라 거! 아! 아니, 내 욕심냈다. 이거 미안하다.
앙카는 앙카 공 쓸 거야.
할만한데요?
야, 속박! 앙카 무스! 마법사! 나가!
아이.
어머리 뭐야? 니끼?
88 할만한데 뭐
이봐라. 가라! 여고생 컷! 여고생 맞나? 영화배우 컷!
앙평 쓰십시오.
야, 이걸 날 주네.
오, 특별한 재료잖아.
온 세상이 역시 온 세상은 앙카 팬클럽이 분명해.
죽일 수도 없고.
아, 미친! 안 되겠다! 침묵 장판! <laughs>
하트가 좀 빡센데.
이 씨발. 하트!
하트 공캠 공캠 공캠.
가, 가, 가! 힐!
버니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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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니스.
오케이. 가져놓고! 야, 글로 간다! 오토바이! 어? 선생님? <laughs> 아니, 그래, 그렇지. 교통사고는 피해야지. 와, 야야, 양각이다!
바로 위인데?
중간 가로지르자. 아유, 씨발, 진짜 좀. 위에 들어온다.
오지 마라. 아, 왜 또 우리한테 그러는데? 아, 맞지요.
씨발, 하트네. 간다! 가자! <laughs> 가자! <laughs>
개피 개피. 피한다 피한다 피한다.
가, 가, 가.
저.
가만있어! 제발 니 가만있어 주라. 아, 씨발.
뭐 고생한 보람은 있으니까.